보통 이제 테스터기를 사용하시는 분들께서 일반 테스터기 하나, 비접촉 검전기 하나, 이렇게 두 가지를 들고 다니는 게 일반적인데, 에이치피티라는 브랜드에서 출시된 제품이 비접촉 검전기로도 사용할 수가 있고 일반 테스터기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서 제가 오늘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이렇게 꽂았을 때 여기서 지금 전기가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를 갖다 대면은 알려주거든요. 흐르는 전류가 워낙 적기 때문에 작동을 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민감 모드를 눌러서 켜게 되면은, 자, 작은 전류가 흐르는 것조차도 감지를 할 수가 있거든요. 리드선을 장착하게 되면은 일반 테스터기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흔히 일반 쓰는 테스터기 같은 경우는 에이씨를 측정할 것이냐 디씨를 측정할 것이냐 선택을 해줘야 되는데, 에이치피티 테스터기 같은 경우는 자동입니다. 이렇게 꽂게 되면은, 자, 지금 이백이십칠 볼트로 나오죠. 전기가 정확하게 공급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게 해주는 거고요.